여러분은 런던의 상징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타워 브릿지? 런던 아이? 빨간 2층 버스? 그렇다면 런던 택시 블랙캡에 대해서는 아시나요? 블랙캡은 영국의 택시를 통칭하는 말이죠. 세상에서 가장 통과하기 어려운 시험 중에 하나가 바로 블랙캡의 드라이버입니다. 뭔 택시기사 시험이 그렇게 어렵냐고요? 영국은 2000년의 역사가 쌓여 있는 곳이죠. 별다른 도시계획 없이 점점 크게 자라나서 지금의 런던이 되었어요. 바닥에 톱밥이 깔린 500년 된 펍과 현대식 건물이 나란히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도로들은 꺾어지거나 갑자기 끝나거나 샛길에서 갑자기 넓은 대로로 변하기도 하는 곳이죠. 영국 첩보 영화에서 단골 장면 중에 하나는 막다른 길에 막혀 차에서 내려 배우들이 발로 뛰는 장면입니다. 그게 사실은 실제 런던의 도로 사정을 감안한 리얼리티입니다. 그렇다면 악명 높다는 영국 택시기사 시험은 과연 뭘 보는 걸까요? 그건 지도나 GPS의 도움 없이 2만 5천 개의 도로와 320개의 루트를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시험을 준비하는 사람은 보통 2년 6개월 정도 오토바이를 타고 다니며 런던의 거리와 공간을 기억하는 연습을 합니다. 그렇다면 이들의 뇌는 평범한 사람들의 뇌와 차이가 있을까요? 연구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블랙캡의 기사는 일반 사람들보다 해마의 크기가 더 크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의문점 하나는 혹시 원래 해마가 큰 사람들이 택시기사를 준비하는 건 아닐까요? 원래부터 공감각적 능력이 우수한 사람이 운전에 관심을 가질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연구팀은 다시 블랙캡에 지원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2년 6개월 동안 꾸준히 조사한 결과 놀랍게도 그들의 해마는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커졌다는 사실입니다. 해마는 기억력에서 가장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뇌 부위죠. 하나의 사건의 기억은 뇌 전반에 퍼져서 기억이 됩니다. 그런 기억을 조합하고 하나의 형태로 만들어내는 게 해마의 역할입니다. 택시 기사들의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물질이 정확히 무엇인지는 알려져 있지 않지만 우리의 기억력은 우리가 필요에 따라 변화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킹스맨의 대사 중에 매너가 사람을 만든다라는 말이 있죠.
Manners maketh man.
런던 블랙캡 기사들의 자부심이 그들의 친절함을 만드는 것처럼요. 오늘의 소소한 인문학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